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시는 점이라는 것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스타네트워크 최신 근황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비트겟 거래소 상장 초읽기 관련한 주제로 말씀을 드릴 건데 코어팀에서 아직 공개는 안 한 것 같아요. 영상을 한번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내용인가 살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코어팀 스타네트워크에서는 뭔가 계속해서 이 상장 얘기, 상장 얘기, 상장 얘기 이런 것만 무한적으로 반복을 했던 얘기가 있어요. 그러다 최근에 보면은 스타에 대한 풍문이 돌고 있다. 도매업자들 사이에서 비트겟 상장한다는 말이 돌고 있다. 풍문은 풍문일 뿐 참고만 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보면 참고요. SCN 스타 발행 스테이블 코인 USDT SCN으로 스타가 구매 가능하다라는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일단 뭐 관건이 수익 잔액 전량을 거래소로 옮길 수 있냐 아니냐의 싸움일 듯요. 그렇죠. 재단이 상장하고 물량을 안 풀어주면 스타타워꼴 나는 거죠. 떡락 방지 위해서 그럴 수도 있다는 예상 짐작도 가능할 듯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스타네트워크는 이전에 6월달 그리고 그 전에도 지속적으로 어떤 내용을 얘기했냐면 스타네트워크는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 아마 작년부터 계속 똑같은 얘기를 했을 거예요. 강력한 시스템 업그레이드를 완료하고 다시 만나 뵙게 되어 기쁩니다. 모두를 위해 스타네트워크 앱을 더욱 원활하고 빠르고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양해를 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의 헌신은 저희에게 세상을 의미하며 여러분의 별이 기다리고 있다. 이제 다시 참여해서 커뮤니티와 다시 연결하고 분산형 채굴의 미래를 함께 건설할 때다. 스타네트워크는 살아있고 사명은 계속되며 여러분은 그 중요한 부분이다. 어느 때보다 밝게 빛납시다. 라고 돼 있어요. 뭐죠 이게? 스타네트워크는 채굴로 돌아가다. 그리고 상장에 대한 의지를 밝힌 게 있는데 이 공지마저도 되게 재밌는 거는 이 스타네트워크는 홈페이지에 공지를 띄운 적이 없어요. 요거에 대해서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 감히 얘기하고 싶지만 스타네트워크를 상장시켜주는 거래소도 뭐 제대로 보지도 않고 상장을 해주는 것 같아서 겁나 웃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여러분들 공식 사이트 가면 없어요.
저거 6월에 공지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마지막 공지 언제예요? 2월 돼 있죠? 근데 이제 더 이상 사이트 이용 안 하겠다 그런 언급이 있나요? 없어요. 응? 이것도 계속 다운로드해라 뭐 이런 얘기겠죠? AI 체인 통합, AI 통찰력 잠금 해제. 이거 AI 된 내용도 2월 달에 있던 내용이고 거래소 상장 준비하고 있다면서 아직까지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작년 한 해 동안도 거의 거래소 얘기 계속 했었거든요. 안 돼요 이거. 응? 그래서 계속 채굴해라 해가지고 7월 9일이 바로 가장 마지막에 나왔던 내용이에요. on-chain 경험을 강화하는 AI 기반 도구, 아이디와 디지털 자유의 자유로운 시대, 웹3 공간 내용이 나오는데, 이것도 뭐 단순히 토큰을 채굴하는 게 아니라 미래를 건설하고 있다라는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그래요. 그런 뚱딴지 같은 얘기를 뭐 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좀 참 특이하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게 맞나? 라는 느낌이 듭니다. 굉장히 좀 모양새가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이런 미심쩍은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아무튼 이런 심각한 부분들을 우리가 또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보면은 암호화폐 지갑을 통해 스타네트워크를 구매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스타네트워크를 구매하세요라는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일단 이거 보면은 여러분들 좀 가입을 하게끔 되어 있고, 이 스타네트워크는 다른 것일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스타네트워크의 스테이블 코인이다라는 주장이 있어서 제가 이걸 좀 가져와 봤는데, 스타네트워크를 구매하는 방법과 장소, 그리고 뭐 스타네트워크의 적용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스타네트워크를 뭐 구매하는 단계는 다음과 같다 해서 비트겟 앱 월렛을 다운받아라. 그리고 스타네트워크 지갑 생성을 해라. 비트겟 월렛에 OTC 서비스를 이용해서 뭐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구매할 수 있다라는 이런 내용, 그리고 비트겟에서 암호화폐 지갑으로 스타네트워크를 출금한다라는 뭐 이런 내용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비트겟 지갑을 다른 DEX에 연결한다 해가지고 이런 부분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타네트워크 airdrop을 획득해라 되어 있는데 뭔가 좀 미심쩍죠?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 스타네트워크가 그 스타네트워크라는 증명을 할 수 있는 내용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런 건 없는데, 이게 이제 아까 전에 보셨겠지만 일부 업자들 사이에서 그렇게 된다라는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공식적으로 스타네트워크에서는 뭔가 발표된 게 전혀 없었다라는 거고, 지금 스타네트워크에 대한 언급이 없죠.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유심 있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게 현재 상태다라는 거죠. 한번 보시면 되겠고, 이 스타네트워크가 좀 심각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트겟 거래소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을 한 게 아니라 사실상 보면 그냥 지갑에 스타네트워크를 띄운다. 그런데 이 스타네트워크가 저 스타네트워크다라는 뭐 그것 또한 코어팀에서 발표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왜 유저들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스타네트워크 코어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야 이게 맞는 건데, 그런 거 역시도 지금 하나도 뭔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좀 미심쩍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식 사이트도 없고 심볼도 뭔가 동일한 게 없기 때문에 이것도 또 로그인해서 가져가야 되는 이런 거다 보니까 저는 이 스타네트워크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좀 바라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이 코어팀에서는 아직 뭔가 공개를 안 했다라고 보기도 좀 애매하고, 이게 상장이 된다고 했지 언제 지갑에 추가된다고 했습니까? 이걸 좀 어감이나 차이를 잘 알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그 스타네트워크 팀에서 하는 행동들이나 문제는 바로 이런 거다. 공개가 하나도 안 돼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이 스타네트워크 좀 어떤 방향으로 바라보고 계신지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스타네트워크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있겠죠. 모두들 좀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좋은 일이 생기는 그날까지 한번 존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겠고, 그리고 스타네트워크에 대한 소식들 뭔가 있으면 메일로 저한테 제보를 해주시면 제가 스타네트워크는 비록 손절을 했지만 한 번씩 소식들은 다뤄드리고, 요즘에 LeeAce님은 스타네트워크 하시나요? 저는 일단 스타네트워크를 채굴 버튼은 잘 안 누르게 돼요. 생각날 때마다 누르는데 여러분들 아무쪼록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 좋은 일 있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LeeAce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를 검색해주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채널 멤버십 가입 시 다양한 혜택을 누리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